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우시면 우리가 지난번에 평안을 여러분들한테 드렸는데 이거 한번 더 들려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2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왜냐면 제가 필요해요, 제가.
그러니까 이건 끊임없이 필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같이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8절 제가 봉독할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오늘 설교는 제가 참 좋아하는 설교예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 번 반복했을는지 몰라. 근데 저는 반복할 때마다 제가 좋아요. 그래서 같이 나누고 싶은데 시편 16편 2절에 보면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그 말씀이 어느 날 이렇게 이해가 됐어요. 주 밖, 주 안. 아, 내 복은 주 안에만 있구나.
음.
주를 떠나면 거기는 복이 없구나.
음.
그렇게 해석이 됐어요. 그렇게 해석해도 맞거든요. 근데 사탄은 우리를 자꾸 이제 주 밖으로 끌어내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떼어내려고. 근데 밖에는 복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탄은 사기꾼이니까 가짜 복을 만들었어. 근데 꼭 진짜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유사복, 짝퉁복 그렇게 이름 붙였어요. 꼭 진짜 같아요. 근데 가짜예요. 평안과 편안 비슷하죠? 개념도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달라요. 진짜 복은 평안이에요. 편안이 나쁠 것은 없는데 편안이 계속되면 행복해지지가 않아요. 몸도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권태도 오고, 그래서 편안함이 절대로 우리를 행복하게는 못해요. 그런데 보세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이제 복이라고 생각해서 구하는 건강, 물질, 세상적인 성공은 우리를 편안하게 할까요? 평안하게 할까요?
편안한.
편안하게 하죠.
편안 다, 그러니까 유사복에 속한 것들이에요. 나쁠 건 없지. 그렇지만 그게 진짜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돈이 많다고 평안한 건 아니거든. 옛날에 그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전도사님들 모셔다가 한국에서 좀 교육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이 많이 발전한 걸 보고 많이 부러워하시더라고. 그러면서 중국도 요즘 부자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그러면서 내가 부자 별거 아닙디다 그래. 왜요? 그랬더니 목사님, 부자가 돈 벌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러더라고요. 몰라서 물었더니 담 쌓고 철망 칩디다 뭐.
재미있는 말이에요. 부자가 되니까 담 높이 쌓고 철망을 친다는 거야.
못
그러니까 돈이 많아지면 편안해. 차도 사고 집도 넓어지고 뭐 좋은 가재도구도 있고 그런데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으로 평안을 살 수는 없잖아. 그런데 그러면 평안은 무엇이 주나? 평안은 믿음이 주어요. 믿음. 제가 요 얘기를 할 때 이제 우리 막내 얘기를 자주 하곤 하는데, 우리 막내가 6살 때 내가 손을 잡고 골목으로 내려갔어요. 5학년짜리 아이가 올라왔어요. 나한테 일렀어. 아빠, 아빠, 저 형아가 나 때렸어. 며칠 전에 맞은 거 복수해달라고. 그게 뭐 현행범도 아닌데 뭐. <laughs> 그래서 그냥 모른 척하고 갔더니 저의 기회를 놓치는 게 억울하잖아요, 우리 막내가. 내 손을 탁 부리치더니 자기 발로 가서 발로 차더라고, 5학년짜리를. 그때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아, 나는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는지 이제 알았다. 다윗 5학년, 다윗 6살, 골리앗 5학년, 하나님 80kg. 그때 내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내가 80kg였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내가 없었으면 불안해서 도망갔겠지. 자기 6살이고 5학년인데 전에 한번 맞았던 아이인데. 근데 아빠가 있으니까 그날은 가서 발로 차더라고. 이게 믿음이에요. 여호와, 너는 칼과 단창 가지고 나오지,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네게 나아간다. 이게 믿음이 주는 평안이에요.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라고 하는데, 양은 눕지 않아요. 전도사님 양 누워 자는 거 봤어? 양은 눕지 않아요. 누워 자는 동물은 강한 동물만 누워 자요. 누가 건들놈이 없으니까. 약한 동물은 웅크리고 자다가 바스락 나오면은 뛴다고, 뛰고 본다고, 보고 뛰는 게 아니라 늘 불안하니까. 그런데 자기를 양으로 표현하고 난 누워 잔다. 양이 누워 자는 게 어딨냐? 넌 목동인데 그것도 모르냐? 이럴 상황인데 이게 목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쓴 거예요. 양이 눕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눕는다고 쓴 거라고. 나는 양과 같아서 눕지 못하지만 늘 불안하지만 세상은 골리앗같이 무섭지만 나는 늘 누워자. 어떻게 누워자냐? 여호와가 내 목자시거든.
그러니까 나는 누워 잔다. 다윗의 시편에 보면은요, 뭐 군대가 일어나 나를 진칠지라도 천만인이 나를 에워쌀지라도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천만 명이 죽이겠다고 둘러쌌는데 아 졸렸다고 잔 거야. 잠이 오냐 그랬더니 여호와가 나를 붙드시는데 뭐.
아.
이게 이제 평안이에요. 하나님을 정말로 믿을 수 있으면 평안의 복을 누릴 수 있어요.
아멘.
그런데 뭘 하나님이 어떤 분인 걸 믿는가 하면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믿는 믿음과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나를 살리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시는 분이시다. 이걸 믿으면, 전능하심과 사랑을 믿으면 평안이 와요. 아무리 전능하시면 뭐해? 날 사랑 안 하시면 나한테 관심 없어서 내가 뭔 일을 당하는지 5학년짜리한테 맞는지 어쩌는지 또 맞아도 내 새끼도 아닌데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전능해도 소용없거든. 하나님 80kg에도 나하고는 상관없잖아요. 그리고 또 아무리 나를 사랑하시면 뭐해? 무능하시다면.
그렇죠.
내가 8kg밖에 안 된다면. 그렇게 되면 아버지 맞을까 봐 자기가 걱정해야 될 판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리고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 믿는다는 게 신앙 고백이잖아요. 이 둘을 진짜 믿으면 딴 건 몰라도 평안의 복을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 오늘 그 현 집사님하고 강 집사님 얘기를 들었어요.
예.
인간으로 생각할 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인간이 얘기하는 그 불행이 그 두 분 집사님에게서 빼앗아 간 것은 편안이에요. 볼 것을 잘 못 본다든지 왼쪽 팔이 마비돼서 불편하다는 것인데 사탄은 속여서 불편함을 어디로 몰아가는가 하면 불안으로 몰아간다고. 근데 그건 불편한 거거든요. 불편한 거예요. 그것이 나한테서 평안까지 뺏어가는 거는 내가 속았기 때문에. 그거는 몸에 장애가 생겼기 때문이 아니라 뭔가 믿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믿음이 그렇게 되면 자꾸 빼나가거든요. 잠깐 잊어버리면 불편이 불행으로, 불편이 편안하지 못한 것이 평안하지 못한 것으로 이렇게 막 혼돈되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사랑을 깨닫는다면 그것을 뛰어넘어요. 그래서 조금 미안하지만 제가 아까 우리 그 강 집사님 그 얘기할 때 그 루게릭병에 걸린 그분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어떻게 그 입에서 나 행복해.
소름 끼치는 얘기잖아. 어떻게 눈만 깜빡거리는데 여기 이제 이 식도에 있는 근육도 삼켜서 음식도 삼키지를 못해요. 관을 꼽아서 하고 그러는데 나 행복해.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남편은 얼마나 행복했을까. 그 고생을 하는데 내 수고 때문에 아내가 저 상황 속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행복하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사랑이 상처를 이겨요. 그 사랑을 믿는 믿음이 불편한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요. 남들은 불행하다고 느끼는 가운데 속에서도 행복을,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 현 집사님 하셨는데 불편한 건 많겠다. 경제적으로도 조금 힘들 수도 있겠구나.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에요. 근데 아까 유주전 전도사님 자꾸 얘기했지만 우리 잠깐 잠깐 보이는 거기 아이도 왔었고 우리 부인도 오셨고 그랬는데 좋아 보이잖아.
예. 사모님, 아내도.
서로 불편하고 하지만 서로 위해주고 하면 그게 행복한 거잖아. 잠언에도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가지고도 서로 화목한 것이 육선은 고기 반찬이더라고. 고기 반찬 진수성찬 먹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잖아요. 세상적인 편안함과 세상적인 부요함이 줄 수 있는 건 그냥 유사복, 짝퉁복에 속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불안에 떨고 불편을 불안으로 착각하고 불행으로 착각하고 하는 사람에게 내가 진짜 복을 너에게 줄게. 너 나 믿으면 평안할 수 있어. 기뻐할 수 있어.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몸에 장애가 있으면 장애가 있는 대로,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상관없이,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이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 있다.
아멘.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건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아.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도 그건 불편한 것이지 불행한 게 아니야. 너도 행복할 수 있어. 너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어. 평안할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사랑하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것과 같지 않다. 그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기막힌 초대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 현 집사님 또 강 집사님 얘기를 같이 나누었습니다. 건강치 못함으로 편안함은 잠시 잃었지만 편안함을 잃었다고 평안까지 잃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나를 사랑하는 남편, 아내, 가족, 아들, 자식이 서로 사랑하고 살면 우리도 얼마든지 행복하고 감격하며 천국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을 이 방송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